네, 안녕하세요. 남자가발닷컴 헤어 디자이너 하재현입니다. 네, 오늘은 실크망 시리즈 기본적인 약간 긴 레이어 컷 스타일인데 기존의 이제 레이어 컷 스타일이랑 조금 다른 점은 이렇게 가까이 보시면 그 흰머리가 새치라고 하나요? 그 흰머리를 뜨문뜨문 이렇게 약간씩 심어줘서 본인이 이제 예전에 이제 새치가 좀 있으신 분들이 좀 쓰시기에 좋고요. 아니면 새치 그 흰머리가 살짝 있으니까 뭔가 분위기가 좀 뭔가 좀 이렇게 예스러우면서도 좀 이렇게 부드러운 듯한 느낌도 나는 것 같고 해서 이런 느낌을 좀 좋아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쓰시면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기본적으로는 이제 뭐 옆머리나 뒷머리까지 새치가 좀 많이 있어서 뭐 염색을 하시기는 싫고 그냥 가발이랑 같이 연결하고 싶으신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상품입니다. 마찬가지로 100% 인모로 되어 있는 상품이고요. 그냥 전반적으로 내 머리랑 섞어서 착용이 굉장히 편안하게끔 되어 있는 상품입니다. 한번 제품을 벗어보면, 네, 벗었을 경우에는 이제 윗머리가 저처럼 이렇게 아예 없는 분들도 괜찮고요. 이제 윗머리랑 앞머리가 있기는 있는데 모발이 굉장히 가늘고 숱이 많이 없는 분들, 그래서 스타일이 잘 안 나오고 좀 이렇게 올드해 보이는 그런 분들이 이런 실크망으로 되어 있는 소재를 쓰시면 굉장히 가벼워요. 제품도 굉장히 가볍고 큰 힘을 들이지 않고 젊어 보이고 또 세련돼 보이는 느낌으로 연출을 하실 수 있는 부분 가발 형태입니다. 자, 이거 가까이서 한번 잡아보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흰머리 쪽이 보이기 때문에 좀 더 자연스럽기도 하고 굉장히 또 멋스러운 느낌이 연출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앞머리가 있는 분들은, 이쪽에 앞머리가 있는 분들은 양면 테이프 말고요, 똑딱이 핀으로 똑딱이 클립을 주문하실 때 달아달라고 하면은 저희가 달아드리니까 클립을 붙이신 다음에 똑딱이를 걸어서 사용하시면 되시고, 이렇게 앞머리가 없거나 아니면 앞머리가 있는데 이마가 굉장히 높은 분들 있어요. 살짝 이렇게 앞머리 부분이 탈락이 되신 분들, 기준으로 잡아서 손가락 한 4개 정도, 4개 정도 이상은 양면 테이프를 여기다 붙이신 다음에 가볍게 부착을 해주시면 됩니다. 양면 테이프 붙이는 방법은 저희가 동영상으로 준비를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착용 방법은 기존에도 많이 설명을 드렸는데요. 간단하게 이런 식으로 올려놓으신 다음에 앞머리 부분 잘 맞추시고 살짝 똑딱이 핀을 찝으실 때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살짝 긁어주세요. 살짝 긁어주면 똑딱이 핀이 모발을 이렇게 감싸기 때문에 훨씬 더 고정이 잘 되거든요. 이렇게 꼽으시고 그냥 간단하게 손으로 빗질. 자, 이 정도 길이에서는 뭐 특별하게 스타일링 제품을 사용하시는 것보다 그냥 내추럴하게 이렇게 자연스럽게 다니시는 게 오히려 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냥 앞머리를 살짝 이렇게 흔들어 봤을 때 이제 무언가 이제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느낌이 굉장히 좋아서 요즘 제가 굉장히 또 사랑하고 있는 가발 중에 하나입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벗으실 땐 가볍게 이렇게 벗으시면 되시고, 똑딱이 핀은 여기 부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하면은 닫히는 거고 이렇게 하면 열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똑딱이 핀을 열 때는 두상에 살짝 지지를 하신 다음에 한쪽만 힘을 가하시면 이렇게 열려요. 닫을 때는 두피 부분을 살짝 긁어서 잠가주시면 되세요. 자, 처음에 최초의 위치를 잡을 때는 똑딱이를 다 잠근 상태에서 하시는 게 모발이 낄 확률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올려놓으시고 위치를 잡으셨으면 똑딱이 열었다가 닫고 마찬가지 열었다가 닫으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뭐 본인 스타일에 맞춰서 뭐 앞머리 라인 살짝 다듬으시고 그렇게 조절하시면 되시겠죠. 뭐 앞머리가 살짝 앞머리 이마 라인을 살짝 이렇게 보이고 싶어 하시는 분들, 혹은 매일 머리 내리고 다녔더니 조금 그렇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드라이로 살짝만 주시면은 또 다른 스타일이 연출됩니다. 자, 그러면은 굉장히 분위기 있는 흰머리가 살짝 섞여져 있는 실크망 시리즈 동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